안녕하세요. 고현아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에 좋은 면역력 음식으로 보리새싹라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해선 면역력이 필수인데요. 보리새싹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보리의 성장 과정을 보면 차갑고 얼어붙은 땅속을 뚫고 나오고 추운 겨울도 견디는 강한 생명력을 가졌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보리를 오곡 중 으뜸이라 하여 오곡지장으로도 칭하는데요. 이런 강인한 생명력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재료는 보리새싹 한 큰술, 꿀 한 큰술, 우유 200ml입니다. 만드는 법은 컵에 보리새싹과 꿀을 넣고 다음 우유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 맛은 녹차라떼 정도로 괜찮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보리새싹으로 코로나를 건강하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